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5페이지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각지에 흩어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낯선 이런 상황이 빨리 해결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예배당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예배하는 것이 마치 꼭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처럼 어색하고 좀 불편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팬데믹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유행병이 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해결되어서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대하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빨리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갈릴리 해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우리가 모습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공생애에 굉장히 많은 시간들과 그런 장소들이 바로 이 갈릴리 해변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 갈릴리 해변에서 당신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으로 공생애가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분은 장차 자신의 제자가 될 사람들을 거기서 부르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시며 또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교훈을 가르치시고 또 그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심으시는 것으로 세상을 바꾸시는 사역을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기독교 역사에서는 예수를 따르는 삶을 오랫동안 제자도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제자라고 하는 이 말이 헬라어로는 마데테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말이 이제 단순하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가 하면 배우는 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경에 나타난 제자의 개념, 제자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을 바로 배우고자 평생 그를 따라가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제자의 의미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의미 있는 만남과 부르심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저들을 만나주시고 저들을 제자로 불러주신 장소가 어디인가 하면 바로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그런 장소에서 그들을 부르시고 만나시고 제자로 삼으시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곳을 우리가 이제 성지순례를 가시면 이제 들르게 되는데, 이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곳이 이제 옛날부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졌던 그런 장소입니다. 고대로부터는 이제 헬라어로 킨네렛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불렸는데, 이 킨네렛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이제 어떤 이름인가 하면 하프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럼 악기 중에 하프라고 하는 그런 악기가 있지 않습니까? 왜 하프라고 불리는가 하면 이 갈릴리 바다의 그런 모양이 하프를 닮았다고 해서 이제 킨네렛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 또 게네사렛 혹은 디베리아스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불려지는 곳이 바로 이 갈릴리 호수의 바다입니다. 근데 이 갈릴리 호수는 길이만 해도 무려 21km가 되고 폭은 13km가 됩니다. 그리고 둘레는 대략 한 55km 정도 되는 그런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그러니까 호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큰 곳이 바로 이 갈릴리 호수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호수라고 부르지 않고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Sea of Galilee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모든 만남과 모든 부르심은 저마다 의미가 있고 또 저마다 소중한 것이지만, 저는 이 갈릴리 해변가에서 예수님과 어부들의 만남은 더 특별한 어떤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만약 이 어부들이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그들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들은 평생 자신의 직업이었던 어부의 삶을 평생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해가 뜨면 배를 몰고 나가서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고 그런 일에 반복을 하면서 그들은 자신의 인생을 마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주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고기를 잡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나는 너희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르심으로 그들을 초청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엄청난 미션이 바로 그들의 삶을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상황과 똑같은 좀 시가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 중에 김춘수라고 하는 시인이 있는데 그의 시 중에 꽃이라고 하는 그런 시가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그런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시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단순하고 우직한 삶을 살던 갈릴리 어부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는 그 순간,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그들은 바로 천국의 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시는 그 소명은 바로 그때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1세기에 필요한 제자를 부르시기 위해서 1세기의 갈릴리 그런 호숫가에서 제자를 부르셨던 것처럼 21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금도 예수님은 부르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당신의 제자로 삼으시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것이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오늘 이 도시에서 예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 의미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도의 중요한 의미는 처음부터 공동체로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제자라고 하는 단어와 이제 비슷한 단어를 우리가 사용할 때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가 하면 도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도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한 스승이 한 사람 혹은 두 사람, 많아야 세 사람 정도의 그런 사람과 더불어 자기를 따르게 하고 또 같이 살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한 그런 기술들을 전수하는 것을 우리가 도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시는 그 모습이 도제 훈련과 너무 같다, 닮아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의 제자 훈련의 모습은 도제 훈련과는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그 제자의 숫자부터 다르다는 것이죠. 한 명, 두 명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은 12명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단순히 예수님이 가지시고 계시는 어떤 단순한 기술을 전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인격을 전수하기 위해서, 또 삶을 전수하기 위해서, 가르침을 전수하기 위해서 제자를 불렀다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훈련은 도제 훈련과는 좀 다른 훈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한두 명의 사람들을 불러서 도제 훈련이 아니라 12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 훈련을 하신 것일까요? 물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예수님에게 배우고 또 예수님을 모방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에게서만 배울 뿐만 아니라 12명의 제자들이 서로 어울리는 가운데 그들의 인격이 서로 부딪히고 또 거기서 그들이 빚어지고 다듬어지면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서로가 서로를 세워가는 공동체 훈련을 주님께서 처음부터 염두에 두시고 12명의 공동체를 부르셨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또 그들을 훈련하시는 그런 가르침의 마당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런 말씀 가운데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인가 하면 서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서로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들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였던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서로 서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서로 서로 용납하라. 서로 서로 용서하라. 서로 서로 격려하라. 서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서로 세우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12명이라는 공동체의 구도 안에서 당신의 제자들이 제자의 도의 그런 도리를 배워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저 혼자 왔다가 혼자 바람처럼 사라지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 안에 깊이 들어오셔서 공동체의 삶을 나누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동덕교회 모든 교우들이 교회 안으로 깊숙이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한 단계 나아가서 구역원 안으로 들어오셔서 구역원들과 함께 삶을 나누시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 공동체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인호라고 하는 작가분이 계시는데 그의 에세이집 중에 인연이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인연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통해서 최인호 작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밤하늘에 떠있는 별이다. 이 별들이 서로 만나고 헤어지며 소멸하는 것은 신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이 신의 섭리를 우리는 인연이라고 부른다. 이 인연이 소중한 것은 반짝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의 빛을 받고 너는 나의 빛을 받아서 됐을 수 있을 때 별들은 비로소 반짝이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참 좋은 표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1인 가구 시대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혼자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생활도 그저 혼자 하는 것이 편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 속에 깊이 들어온 것을 거부하고 주일날만 왔다가 잠깐 예배만 드리고 바람처럼 사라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 홀로의 신앙생활은 결코 예수님이 가르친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혼자서 여러분 제대로 된 훈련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 함께하면서 서로서로 부딪히면서 용서를 배우는 것입니다. 또 함께 부딪히면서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함께하면서 기도를 배우고 또 함께하면서 여러분 사랑을 배우고 마침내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섬김을 배우는 것이 바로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혼자 있으면서 어떻게 섬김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혼자서는 결코 섬김을 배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섬김이 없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섬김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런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좀 불편하셔도 교회 안으로 깊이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좀 힘드시고 어색하지만 구역 안으로 들어오셔서 구역들과 함께 부딪히면서 삶을 나누면서 섬김을 배울 수 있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구역 안에 제대로 들어가서 한번 제자의 삶을 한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도의 핵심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도의 본질은 영혼 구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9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보시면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의 명령과 약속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이 어떤 명령을 지금 하고 계시죠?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약속을 주님께서 하고 계십니까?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이 말씀을 통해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는 삶의 궁극적인 결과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것이죠. 사람을 낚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사람을 낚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전도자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님 후일 이 땅에서의 마지막 교훈을 남기시는 자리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의 제자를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예수님의 지상태의 명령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그의 사랑했던 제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을 디모데 후서 4장 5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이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전도자의 일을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진정으로 삶을 살고 있다면 이런 제자의 삶을 살아간 우리에게 영향을 받아서 예수를 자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고 예수를 따라가는 그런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까? 이것이 궁극적인 예수의 제자도의 테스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훈련의 본질은 영혼 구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믿음의 영향을 받아서 구원을 받은 사람이 하나도 생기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예수님의 제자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전도라고 하는 것은 그저 1년에 한 번 어떤 전도 축제나 그런 것을 통해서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평을 통해서 평생 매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전도인 줄 믿습니다. 항상 주께로 인도할 영혼들을 생각하고 만나는 일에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전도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전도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사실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략을 세우고 또 누군가에게 전도 대상자를 함께 그렇게 작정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역할을 분담하면서 전도를 우리가 힘쓰게 된다면 어느 순간 전도에 대한 두려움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신천지 때문에 우리나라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렇게 대유행이 되었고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의 이단적인 그런 교리와 여러 가지 잘못된 전도의 모습은 우리가 좀 거부하고 또 조심해야 될 그런 필요도 있지만 어떤 전도에 대한 그런 열심이라든가 또 전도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은 우리가 좀 배워야 될 그런 모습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한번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온 가족이 하나 되어 주님을 섬기는 공동체라고 하는 그런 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믿지 않은 우리 가족들에게 전도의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시고 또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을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제자도의 그런 핵심 무엇인가 하면 바로 제자도의 실현 헌신적인 희생을 통해서만 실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의 처음 제자들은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를 따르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지불해야 될 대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은 성경에 말하는 그대로 우리가 값없이 선물로 받은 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구원을 선물로 받았지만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대신 지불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 여러분의 죄를 짊어지시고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심 십자가에서 자신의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대속의 죽으심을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값없는 구원을 우리가 선물로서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예요? 선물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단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해서 믿게 되었다면, 우리가 이제 예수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믿는 자가 아니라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치러야 될 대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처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그들이 지불했던 대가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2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여기 그들은 베드로와 안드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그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물을 버려두었다. 그럼 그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부들에게 있어서는 밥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물을 버려두었다. 이것은 여러분 얼마나 값비싼 희생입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22절 말씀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또 여기서 그들은 누구이겠습니까? 여기 나오는 그들은 야고보와 그의 형제였던 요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들이 또 이번에는 무엇을 버렸습니까? 이번에는 배까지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물보다 여러분 더하지 않습니까? 배를 버렸습니다. 문자 그대로 자기의 생계가 걸려있는 배까지 포기하고 예수를 따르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한 걸음 더 나가서 뭐까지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아버지까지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잘못 오해해서 우리가 부모를 내팽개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더 높은 목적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때론 더 위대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 우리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그것들을 때론 주님 앞에 내려놓는 과감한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는 것이죠. 이런 대가의 지불 없이 우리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제부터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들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이웃들에게 행복을 선물하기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아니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버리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의 성장과 부흥에 비해서 한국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작은 것, 우리가 애착을 느끼고 있는 그것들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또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내려놓는 그런 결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지 못하는 그런 이기심 때문에 한국교회가 한국 사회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시대의 탁월한 설교가 가운데 스튜어트 브리스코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진정한 제자의 삶에 대해서 이분이 알파벳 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데, 알파벳 글자 가운데 알파벳 중에 C와 D가 있습니다. 그런데 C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인가 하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하고, D 중에 가장 중요한 글자는 무엇인가 하면 disciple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disciple 곧 제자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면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따라가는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그냥 크리스찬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가 되려면 크리스찬으로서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 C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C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uriosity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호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두 번째는 conviction이라고 하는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commitment라고 하는 희생적인 헌신이 있어야 우리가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의 길은 처음에는 이 길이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호기심으로 시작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호기심으로 우리가 신앙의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룩한 호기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기심에서 제자의 삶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호기심의 차원에서 바로 끝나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제자가 되려면 이런 호기심에서 한 단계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무엇인가 하면 바로 conviction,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생을 예수님께 걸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확신 없이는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서 제대로 제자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commitment라고 하는 희생적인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선사하기 위해서 내가 소중히 여겼던 그것들, 또 내가 지금 움켜쥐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결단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결단이 없이는, 그런 희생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독일의 나치와 대결하며 제자의 삶을 살았던 독일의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싸구려 복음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값없이 선물로 주시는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을 찬양하면서도 아무것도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로 싸구려 은혜 때문에 그들이 사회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헌신적 희생을 시작하는 값비싼 은혜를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를 통해 세상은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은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만일 우리가 영혼 구원의 삶을 살기로 작심하고 이웃들을 위해서 얼마간의 시간을 희생하고 또 그들과 함께할 수 있다면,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적은 돈이라도 희생하고 그들을 만나서 고통과 아픔에 귀를 기울여주는 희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김춘수의 꽃이라고 하는 그런 시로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꽃이라고 하는 시의 마지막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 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지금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결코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린 예수님 안에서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서로가 서로에게 축복이 되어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 응답하셨습니까? 우리 모두 갈릴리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응답하며 주님의 제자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